아씨, 와 이라노 진짜. 또 날라왔잖아 또. 벌써 몇 번째고. 지금 5건 아이가. 5건. 5건 이거 각하인데 왜 자꾸 그러노? 어? 이 할배한테 꽂혔나? 이 할배한테는 꽂혀봐야 니 답 없다. 니 방송에서 자꾸 내를 또 할배라고 또 지칭하대. 할배. 와, 할배를 못 엮어가 죽겠나? 어? 할배를 못 엮어가 죽겠나? 할배 안 엮인다 니한테. 어? 니 머리 꼭대기 위에 앉았는데 할배를 우습게 하네 니가. 이 또 할배라고 지칭하네. 어? 같이 늙어가면서. 야, 이 사람아, 너처럼 뭐 방송만 하고, 어? 디비자고 하면은 뭐, 어? 디비자고 일하고 하면은 뭐 깔끔하게 할 수도 있지. 우리는 또 산업전선에 또 일꾼 아이가. 너하고는 레벨 틀리지. 어? 그 일하다 보면 이 사람 면도도 못하고 그런 거지. 거기 사람 사는 냄새 아이가 이 사람아. 그걸 또 비하하고, 어? 면도를 하니 안 하니 사실은, 어? 할배니 사실은 니보다 트레기가 많이 나니까는 뭐 우짜끼고, 어? 왜 자꾸 이런 거 보내노? 이 5번째야. 너는 내 못 엮는다니까. 내가 이 사람아 나이 먹고 범죄를 저지를 나이가 봐라. 범죄를 피해가면 피해가지. 대단하는 거 갖고 난리 쌓고 말이야. 장난치나 지금. 어? 이 할배 못 엮어가 죽겠지. 미치겠지. 어? 용용 죽겠지. 너는 미칠기야. 아, 저 할배 저거 깐족깐족끼리 샀지. 어? 브이로그 올려가지고 깐족끼리 샀지. 아, 저 할배 저거 학고가 돼가지고, 어? 어그로 끈다네. 야, 이 사람아, 네가 내를 언급을 하니까 나도 니를 언급을 하는 거고, 내 안 건들면 언급도 안 하면은 나도 네 언급 안 해. 네가 무슨 짓을 하든, 네가 뭐, 무궁화표 뭐, 밀가루를 뭐, 판매하든, 내 뭐 그런 거 신경 안 써. 어? 뭐 중국집에 밀가루를 배달을 하든, 어? 내가 그런 걸 니를 왜 신경 쓰기고, 어? 내 씨발 사업도 그 바쁜데, 어? 돈 벌기도 바쁜데. 야, 이 사람아, 이 5번째다. 자꾸 내 그래 하면은 니 진짜 고소 남용으로 내가 엮어버릴 수 있다. 어?
야, 이 사람은 뭐 경찰들이 바보고 뭐 하나 이 각하를 낼 때는 어? 경찰이 뭐 바보라서 각하 내는 줄 아나? 니보다 똑똑하니까 껄떡끼리 사지 말고 껄떡새도 아니고 완전 껄떡새다. 오만데 다 입 대가지고 뭐 이슈화 시키려고 하고 말이야. 어? 그 여자들도 막 이슈화 된 여자들 그 야, 이 사람아, 이슈화 될 때는 그 여자한테도 문제가 있으니까는 이슈화가 되는 거야. 어? 그런 여자 끌어들여가 약자 편에 서는 척 하면서, 선량한 척 하면서 다 속에 보인다. 어? 그걸 너는 이용을 하는 거지, 이용. 어? 이용하고 있대. 어? 대가를 안 바란다면서 후원도 받아 먹고 하대. 그 녹화에 다 찍히가 있다. 응? 근거 자료가 다 있는데 또 뻥칠래? 대가를 받아 먹으면은 그게 뭔고 알지? 응? 똑똑한 네가 잘 알까 아이가? 이 엉아나 봐라. 이거 검은콩 우유도 이거 먹잖아. 딱 한 개 마시고 또 일해야지. 왜 자꾸 할배를 거론하나? 하지 마라. 이. 한 번 더 거론해라 마. 내가 직권남용으로 엮어버릴 수 있다니까. 하지 마라면 하지 말았고. 어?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았고. 왜 자꾸 하는데? 어? 할배가 그걸 좋아? 하지 마라. 이. 검은 콩 우유나 이거 딱 한 잔 또 마시고 또 일해야 안 되겠나? 벌써 이 사람아 한두 번도 아니고 네가 이게 지금 다섯 번째야, 다섯 번째. 내 방송 가지고 네가 못 엮는다고 내 이야기 해줬잖아. 이 지금 다섯 번째야. 어? 각하가 지금 다섯 번째야. 그럼 내가 다 고소남용으로 엮어볼 수 있다니까. 농담이.